누가복음 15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네, 한 절 더 읽겠습니다. 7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이번 주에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의 말씀입니다. 이 누가복음 15장은 잃어버린 것을 찾는 비유장으로도 유명합니다. 그것도 감사하게 예수님께서 딱 세 가지 비유를 해주셔서 이 새벽의 시간에 하루에 하나씩 이 비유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에서 나오는 잃은 것들은 양과 드라크마와 아들입니다. 혹시 무엇을 잃어버렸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잃어버린 경험이 한 번도 없으신 분들은 아마 거의 없으실 것입니다. 어제 아침에 교회에 오려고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버스 정류장에 어떤 종이가 붙어 있는 것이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자신이 키우다가 잃어버린 고양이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사랑하는 고양이였으면 이렇게 전단지까지 붙여가며 찾을까 하는 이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고양이의 생김새를 보고 밑에 있는 설명을 읽어가며 가장 밑으로 시선이 내려왔는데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사례금 300만 원. 갑자기 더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으로 전단을 사진을 찍고 주위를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이 고양이 소리도 내고 고양이가 좋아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 쥐 소리도 한번 내보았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돌아다니다 보니 버스가 도착을 해서 이 버스를 타고 교회로 향하였습니다. 이 교회로 향하는 내내 제 시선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밖을 보고 있었습니다. 밖에 사진 속에 고양이가 있으면 바로 벨을 누르고 내릴 기세로 이 밖에 있는 풍경 하나하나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사랑하는 그 고양이를 꼭 찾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고양이를 꼭 여기 계신 분들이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지금도 곳곳에서 무엇인가를 잃어버리는 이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비유로 말씀을 하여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비유를 말씀하시게 된 배경이 이 구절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1절부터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1절부터 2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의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로 나아온 사람들이 죄인과 세리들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절 마지막에서 이 가까이 나아오니라고 기록한 부분을 신약 성경인 원어인 헬라어로 보시면 현재 분사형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현재 분사형은 어떤 일이 한 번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반복해서 발생한 일이었음을 말해주는 형태입니다. 한마디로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께로 나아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하는 것이 이번 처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볼 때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2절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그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주류 계층이었고 율법을 잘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서기관이라고 하면 무엇인가 적는 일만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이 서기관의 다른 말로는 율법 학자로 불렸습니다. 그만큼 성경과 율법을 잘 알고 다른 이들을 가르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그 당시에 권력이 있었고 율법 지식으로도 최고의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검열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무슨 말들을 하는가, 또한 그 말들이 율법에 맞지 않는 내용들은 없는지, 사람들과 있을 때 율법과 다른 행동들을 하는지 매의 눈으로 살펴본 다음 이 죄목을 붙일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좋은 먹잇감이 생긴 것입니다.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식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바리새인들이 보았던 유대인들의 율법에는 이러한 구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죄인들과 교제하지 말지어다.
죄인들과 교제를 하지 않는 것을 율법으로 금지하고 있었던 시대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율법에서 완전히 부딪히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했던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였던 서기관들이 이 모습을 보고 있으니 얼마나 거슬렸겠습니까? 그래서 그들끼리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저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이 저 사람은 율법을 무시하였다. 이 수군거릴 때에는 당사자가 들리게 말을 할까요? 아니면 들리지 않게 조용히 자기들끼리 말을 할까요? 사실은 다 들리게 말을 합니다. 이 표현만 수근수근 거릴 뿐 옆에 있는 사람이 다 들리게 말을 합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예수님께서 들으시기에 수근수근 거렸습니다. 이들은 수근거렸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당당하게 찾아가셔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거리낄 것이 전혀 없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첫 번째 비유가 오늘 본문인 잃은 양 비유입니다. 그렇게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양과 목자라고 잡았습니다. 먼저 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4절입니다. 시작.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내지 아니하겠느냐. 네, 이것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하시는 질문입니다. 한번 우리에게 똑같은 질문이 던져졌다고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좀 더 쉽게 질문의 내용을 이해하기 위하여서 우리말 성경으로 질문을 바꿔보았습니다. 이러한 질문입니다. 너희 중 누가 100마리의 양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중 한 마리를 잃어버렸다고 하자. 그러면 99마리의 양을 들판에 두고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으러 다니지 않겠느냐? 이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고개가 절로 끄덕여지는 질문이십니까? 저는 이 질문을 들으면 쉽게 고개가 끄덕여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상식적으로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하여서 99마리의 양을 들에 두고 떠난다는 것은 효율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효율성이 전혀 없습니다. 만약에 잃어버린 양 한 마리의 양이 굉장히 위대한 족보가 있는 양이고 털도 다른 양들보다 윤기가 나고 반질반질해서 다른 양 99마리를 합한 것보다 더 시장 가치가 있는 양이라면, 그렇다면 고개가 끄덕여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귀한 한 마리의 양이 그저 그런 99마리의 양보다 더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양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집에 가보를 잃어버린 것과 같기 때문에 이 양을 무조건 찾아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러한 설명이 없습니다. 그러한 설명이 없다는 것은 100마리의 양이 다 똑같은 양이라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와 남아있던 양 99마리는 모두 똑같은 시장 가치가 있는 양들이었습니다. 이것을 숫자적으로 표현하면 잃어버린 양 한 마리보다 남아있는 양들은 99배나 더 가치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것을 숫자적으로 표현하면 이러한 말입니다. 양을 키워보신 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양이라고 하면 예화가 잘 와닿지가 않을 것 같아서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100만 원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저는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로 오는 길에 이 10,000원을 어디에 흘린 것입니다. 혹시 잃어버린 10,000원을 찾기 위하여서 이 99만 원을 저기 터미널 앞에 두고 가실 분이 계신가요? 그래도 교육관 마당인데 괜찮지 않을까요? 이러한 예화라는 것입니다. 목자가 99마리 양을 남겨두고 한 마리 잃은 양을 찾으러 갔다고 했을 때에 이 잃은 양을 찾으러 가야 하는 합리적인 가치는 굉장히 희박해 보입니다. 그런데 99마리 양을 찾는 것보다 한 마리의 잃은 양을 찾으러 가는 것이 더 가치 있게 보이는 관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잃은 양이 되는 것입니다. 99마리의 양의 관점에서는 목자가 자신들을 놔두고 한 마리의 양을 찾으러 갔기 때문에 너무나도 쓸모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목자의 말을 듣지 않고 방황하던 양 한 마리가 없어진다 한들 똑같은 99마리의 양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아니, 목자의 말을 듣지 않은 그 양은 사실 고생을 해도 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남아있는 99마리의 양의 관점입니다. 그렇다면 잃은 양의 관점은 어떠할까요? 양은 선천적으로 시력이 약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양이 목자를 따라가는 무리를 보시면 사실은 양이 목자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목자의 음성을 듣고 앞에 있는 양의 꽁무니를 따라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시력도 약한 양이 왜 무리에서 이탈해버린 것일까요?
목자의 음성을 듣고 앞에 있는 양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힘대로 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계획대로 자신의 마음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다 보니 어느새 무리에서 이탈해서 주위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때 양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저 매라고 우는 것뿐입니다. 이것이 잃은 양의 모습이자 잃은 양의 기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할 때 비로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살다가 내 마음대로 살다가 정말로 잘 되면 좋겠지만 안 되는 순간이 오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았지만 세상 앞에서는 무리에서 이탈한 양과 같이 아무것도 아닌 나약한 존재였구나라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 잃은 양과 같이 간절히 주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잃은 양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광야에서 목자를 애타게 부를 때에 목자가 양에게 와서 양을 어깨에 메고 집으로 돌아오듯이 우리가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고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를 때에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회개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회개한 한 사람은 회개할 것이 없어 보이는 회개하지 않는 99명보다 더 귀하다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잃은 양입니다. 그렇게 교회는 잃은 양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각자 자신의 생각대로 살다가 각자 자신의 힘을 의지하여서 살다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돌아온 잃은 양들이 모인 이곳, 이곳이 교회입니다. 우리는 잃은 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 우리의 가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입니다. 잃은 양인 우리를 찾기 위하여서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모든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렇게 이것이 우리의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어떠한 숫자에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어떠한 가치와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그러한 귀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잃은 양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가치가 있는 삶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충분히 그러할 가치가 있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서 생각해 보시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많고 적음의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물질로 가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믿음으로 가는 나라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의 나라요, 긍휼의 나라요, 자비의 나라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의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잃은 양이 되셔서 더욱더 주님을 간절히 부르시는 오늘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 이러한 고백을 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제가 잃은 양입니다. 오늘 저를 만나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나라와 교회와 가정을 위하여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과 토요일에 있을 모리아 기도회를 위하여서 우리 함께 주여 세 번 뜨겁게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